네, 1. 대지 주변 환경의 건축적 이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1강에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하는 큰 틀로서 대지, 집 지을 땅, 주변 환경, 물리적인 환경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전체적인 흐름에 대한 건축적인 이해가 무엇이 필요한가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로 정리한 부분이 1강의 가장 핵심이 될 것으로 이해합니다. 긴 강의를 들어도 결론 부분, 요약 부분 세 꼭지 정도가 여러분 기억에 남을 것 같고, 누구나 세 가지 정도 기억이 될 것 같아서 전체도 세 가지고 또 각 꼭지에도 세 가지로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긴 강의 끝에 설명드리면은 또 지루하실 것 같아서 요새는 다 앞으로 당겨서 결론부터 설명드리자는 취지로 요 내용을 설명드리기 때문에 아마 요번 파트만 잘 들으셔도 1강에서는 무슨 취지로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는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첫 장에서 역시 질문처럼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화두를 던져봤고 다음 장에서 조금 더 설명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에 따른 건축 계획 접근 방법. 어떻게 보면 심각한 과목이나 전문 용어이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조금 일반적인 이해로 할 수 있습니다만 건축 계획이라는 것도 굉장히 복잡한 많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환경에 따른 건축 계획 접근 방법으로서 여러분 예산대로 생각하고 예산대로 집 짓고자 하시면 안 된다를 강조했습니다. 이유는 다음 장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또 주변에 추천하는 많은 분들이 등장하십니다. 그래서 절대로 주변 분들의 추천만 따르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아프셔가지고 병원에 가시거나 아니면 주변 아는 분들하고 나 어디가 불편하다 그랬을 때는 주변 많은 분들도 굉장히 좋은 조언을 많이 해주십니다. 하지만 주변 분들 조언대로 약 드시거나 어떤 처치, 치료를 하시면 안 되지요. 병원에 가서 꼭 의사 선생님 진료를 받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혼자서는 그래서 건축 진행하기가 힘듭니다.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될까요? 이 앞에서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도움을 충분히 받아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대지 주변 환경 검토, 집 지을 땅과 그 주변에 대한 검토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는 눈을 키우는 것, 보는 눈을 어떻게 키우느냐, 많이 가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이 가보시고 짓는 과정을 보고, 또는 전통 건축 측면에서 종택이나 고택, 답사를 통해서 주변 환경들, 또 집이 앉은 좌향, 즉 어떤 방향으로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가, 건축에, 신축에 또 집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보는 눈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 시장 가격이라는 게 무엇인가, 시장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택 이전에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합의다. 이 부분은 뭔가를 짓고자 하실 때 여러분 혼자 짓는 경우는 굉장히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본다면 자기가 사는 집, 가족이 사는 집, 또 자기 세대, 제 경우로 따져도 젊은 자녀 세대, 또 어르신들 세대, 그런 모든 상황을 종합해 본다면 아파트에 다수의 사람이 살고 있지만 각각의 구성원이 다른 것처럼 구성원을 중심으로 본다면 모든 집이 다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달라지는 내용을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집을 짓는 과정, 즉 건축 문화, 건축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라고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대지 및 건축물 계획에 대한 분석 및 평가를 해 나가야 된다. 나는 일반인인데 나는 집에 대해서 이해가 적은데, 당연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불편했을 때는 병원에 가서 의사 진찰을 받고 처방에 따라서 약을 받으면 약을 규칙적으로 먹어야 되는 부분, 또 의사 선생님 처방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하고 검사 결과에 따라서 그런 제공된 분석 결과를 가지고 다시 의사 선생님 처방에 따라서 상담을 받는 거하고 집 짓는 과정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는 내가 내 집을 지어보겠다라는 부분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든 준비가 끝났을 때 여러분이 시간 여유가 있고 여러분의 전문적인 어떤 활동을 하지 않는 대신에 같이 참여해서 집 짓는, 내가 목조로 뭔가를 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다라는 부분은 전혀 다른 이야기이고요. 전문가의 진단, 전문가의 처방에 따라서 건축 과정을 진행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흔히 우리가 많이 접하는 얘기입니다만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처럼 집은 건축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본과 각각의 전문가들의 힘이 모여서 결과물로 되는 것이지, 내가 내 집 한번 지어보겠다, 내가 배워서 해보겠다, 목공 학교도 다니고 목수 학교도 다니고 전통 건축 짓기 위해서 학교도 다니고 그래 가지고는 결코 좋은 집을 가는 과정에 있지 않다라는 설명을 이 강좌를 통해서 분명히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병원에 갔을 때에도 선생님 진단을 받고 해서 나온 다음에 큰 병원의 경우에 엑스레이라든가 MRI라든가 그런 전문 진단 기기를 통해서 뭔가의 자료를 더 검사를 하고 합니다. 그랬을 때 엑스레이 결과를 보는 방법을 환자 또는 의사 선생님이 다 아실 필요가 있습니까? 엑스레이나 MRI에 대한 전문 진단 검사 결과는 그거를 판독하는 전문가가 또 따로 있고요. 그 전문가들의 의견을 나를 진료한 주치의 의사 선생님께서 받아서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종합으로서 환자에게 처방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엑스레이의 내용을 설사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해도 그 부분이 나에 대한 종합적인 처방의 일부가 되는 것을 감안한다면 집 짓는 과정에서 내가 목수학교를 좀 다녔습니다 라는 거 하고 좋은 집의 결과물을 내는 것하고는 많이 다르다는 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아팠을 때 병원에 갈 때에도 여러분이 아무 병원이나 결코 가시지 않습니다. 주변에 다 물어보기도 하고 어디가 어느 부분을 잘 보는지 알아보기도 하고 이런 많은 내용을 종합해서 여러분들이 병원을 선택을 하고 그 선택한 병원을 가지고 가서 진료를 받는 긴 과정을 또 거치시는 것이죠. 여러분이 건축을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언젠가 새로운 집을 짓고자 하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건축 관련 전문 강좌를 신청해서 들어보고 A, B, C를 비교해보고 또한 책자를 사서 보면서 여러분이 그러한 내용을 파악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체적으로 좀 설명드렸습니다만 이러한 화두, 건축계획에 대한 접근 방법, 대지 및 주변 환경의 검토, 또 건축물 계획 분석 및 평가에 대한 이런 이슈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드리는 설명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드린 그 질문들 화두에 대해서 제가 드리고자 하는 이 편을 통해서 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예산대로 하면은 안 된다라는 부분은 10% 20%가 금방 초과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100만큼의 예산을 융자를 해서 또는 저축을 해서 가지고 있는 돈을 이게 다니까 이거대로 짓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만난 전문가가 그거보다 10% 20%가 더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라는 설명을 하고 진행을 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는 그러면 싸게 짓겠습니다. 그러면 당신 말고 다른 데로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는 건축주의 몫입니다. 하지만 초기에 가지고 있던 생각보다 공사비가 더 늘어날 수 있고 자동차 사러 가서 옵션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처럼 10%, 20% 정도의 예비비 여유를 건축주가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나중에 곤란한 상황에 처하는 것은 건축주가 됩니다. 그래서 예산대로만 맞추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돈 전부 다를 가지고 하겠다라는 부분은 전체 흐름에 대한 이해가 더 필요하다라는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추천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우리 동네에 이쁜 집을 잘 지었습니다. 어디 가면 좋은 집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건축주가 결정을 할 수 있을 때까지, 내가 A인지 B인지 선택해서 결정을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집 짓는 과정이 쉽지가 않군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이 알아서 해주는 거 아닌가요? 자동차 쇼룸에 여러 모델이 있어도 선택은 사는 분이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 모델은 각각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혼자서는 힘듭니다. 네, 당연히 힘듭니다.
집 짓는 과정이 어느 누가 쉽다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조언을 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이런 조언을 어떻게 어디서 구하느냐. 예컨대 이 강의에 인터넷으로 진행을 합니다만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이러한 시민을 위한 건축문화 활성화 사업으로서 이런 강의에 오신 게 굉장히 좋은 조언을 구하는 내용이고, 각각의 강의를 들어보시면은 집 짓는 과정이 복잡하구나, 제대로 파악하신 거고요. 조언이 필요하구나, 제대로 파악하신 겁니다. 많은 조언을 구해서 결정을 하실 수 있을 때까지는 상당한 준비가 필요하다. 왜냐? 자동차는 2, 3천만 원일 수 있습니다. 모델에 따라 다릅니다만 집은 최소한 2, 3, 4억이 넘어갑니다. 그러면 그렇게 큰 비용을 투자하는데 의외로 믿고 맡겼습니다. 누군가 싸게 해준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차 사러 가실 때 제일 싼 차를 사시나요? 나에 맞는 차, 성능 좋은 차, 옵션이 좋은 차, 많은 고민이 있는데 집 지을 때는 의외로 허술한 준비 과정이 아쉽기 때문에 저희가 좋은 건축주라는 이런 강의를 준비한 이유도 됩니다. 대지 및 주변 환경에 대한 검토로서 보는 눈을 키운다라는 관점에서 발품과 안목에 대한 얘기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발품 파시고 돌아다니는 것만큼 여러분이 결정할 수 있는 준비가 되고 내 것이 됩니다. 누구 얘기를 들어서 한다, 누가 추천해 줬다, 적절한 얘기 방법은 아닐 수 있고요. 자, 시장 가격이라는 것은 우리가 시장 경제 체제 하에서 다양한 가격이 있습니다. 싸고 비싼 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요새 부동산 이슈 때문에, 주택 가격 때문에 많은 이슈가 오고 갑니다만, 싸고 비싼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전제를 여러분이 공감하시고, 그런 부분에 대한 발품과 안목을 준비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또 내가 짓고자 하는 어떤 건축에 대해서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부분은 건축 전공 영역에서도 항상 하는 얘기입니다만, 우리의 생활이 담기는 게 결국 집, 건축, 주택 뭐 그런 의미로서 우리의 생활을 담기 때문에 남에게 좋은 집이 결코 나에게 좋은 집이 될 수는 없습니다. 대지 및 건축물 계획 분석에 대한 평가로서 건축은 누구와 상의하시는지, 그래서 이전에 설명드렸을 때 여러 전문가가 등장했었죠. 그런 전문가들과 상의를 한다. 건축주는 주문만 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의사로서 처방을 내리고 엑스레이 사진을 찍고 엑스레이 사진을 판독해서 종합적인 처방을 하는 전문가가 아니라 건축주는 주문만 구체적으로 잘 하시면 되는데 뭘 주문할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데가, 그 얘기를 다루는 데가 사실 적습니다. 그래서 건축주 대상의 많은 내용은 집 짓는 과정을 설명해주고 시공 내용에 대한 설명해 주는 거는 여러분한테 비용을 받아가는 설계자나 시공자가 할 일이고, 건축주는 주문을 잘 하시면 됩니다. 주문대로 나오는 것입니다. 신뢰할 만한 전문가를 찾기 위해서는 발품도 필요하고 안목도 필요하고 여러분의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전문가 서비스 대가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병원에 가시면 많은 진료를 받고 해도 적은 비용에 의료비를 요새 내도록 돼 있습니다. 이유는 의료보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월 내는 의료보험 전 국민의 몫이 합쳐졌기 때문에 개개인이 병원에 갈 때는 적은 비용으로 됩니다만 우리가 항상 병원에 가지는 않지요. 그래서 여러분이 접하시는 전문가, 기술사 또는 건축사의 금년도 적용 임금의 기준이 37만 원 정도 된다. 저렇게 많이 드나요? 네, 여러분이 그런 점을 이해하셔야 의사나 변호사나 이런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시는 것처럼 전문가의 비용이라는 부분이 존재한다. 이런 틀에서 다시 한번 시장을 보시고 내가 좋은 서비스를 받을 것인가, 내가 적절한 지불 의사가 있는가라는 부분이 또 다른 건축주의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고 설명드리고자 합니다.